필다입니다.
네.
잠시만요.
나 죽을 거야.
위더다!
어?
아니, 위더 있다.
거의 위더 아니야.
위더 머리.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필다입니다. 저, 저도 머리 하나만 부숴서, 주- 부숴서 주세요.
네.
던져주세요. 저도 위더 머리, 오. 그쪽 머리 크시네.
나 머리 뒤다커.
다 보여요, 뒤에.
태경처럼, 태경처럼 디- 머리 뒤다큼.
네, 그러면은.
내 능력은, 능력은,
아! 네, 오늘은 램, 램무를 해볼 건데요.
렘, 렘무 아님.
아! 램무 아니에요? 그럼 뭔데요?
렘무 아니라, 렘무가 아니라 원피스 렘무임.
그러니까 원피스 램무가 램무지.
그냥 원피스임.
원피스입니다.
네, 어쨌든 능력은, 능력 선착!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죠. 능력 선택? 한 개만 선택해야죠.
아니, 능력 선착이라고.
에? 그럼 안 되죠.
그래야만 재밌지.
아니, 아, 이분 진짜 사기네.
뭐, 그래야 재밌지. 한 개로 뭐해.
아니, 그래도 다 털었네, 이분이.
와, 카이메라네.
이분이 다 털었습니다. 어,
아, 간뺏기. 아, 간뺏기가 없네, 나 진짜.
간뺏기가 뭔데요?
그 간뺏기 그거, 그 독이랑, 그, 뭐였더라? 어쨌든 있어. 그거 따줘.
와, 저 황금 사과만 네 개네? 네, 그것도 인챈트 된 걸로.
그 황금사과 일곱 개네.
인챈트 된 걸로요?
응.
그럼 망했네.
아니, 인챈트 된 거 no no.
자, 그러면은
나 그럼 십이네.
하죠. 시작할까요? 보고.
네. 골렘 따서가.
잠시만요.
덤벼봐.
준비하죠. 아, 맞다. 저 전쟁 하는 곳.
쉬움, 쉬움, 쉬움으로.
제재가 안 나네.
뭐야, 가스 왜 나와 있어?
뭐야, 갑자기 왜 나?
야,
뭐야, 같이 하고 싸우는 것 같은데, 우리?
야, 가스 뭐야, 이게!
아!
야, 가스 뭐야!
지네들끼리 싸우는 것 같은데.
아, 너무 좋다.
따스!
이거 제작비.
평화로움으로 했다.
아니야, 그래도
어, 나는 공격 안 하는데.
새끼야! 이 새끼야!
나는 공격 안 하네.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안녕.
내 말씀이야. 따스.
엄마, 나 죽어.
따스. 아. 난 갑옷이 좋아서 괜찮아. 우리 얘네랑 싸우는 것 같은데 어째?
어, 어, 어.
아, 심장 먹기야.
심장 먹기야? 너 그럼, 아, 와, 와, 야, 그거 쩔어.
나 심장 뺏기고 있어.
야, 그거 쩔어! 너 능, 너 능력 쩌는 거야. 나 왜,
투멍투멍. 예.
아싸, 어, 아니네?
예.
아, 누구야?
그, 오, 회복!
임마 덤벼.
간 뺏기! 야, 간 뺏기 또 있어, 야. 야, 나 간, 야, 근데 제작자분 얘네하고 싸우는 거 같은데?
야.
뭐야, 간 뺏기가 설마 가스하는 거야? 나 간 뺏기 하니까 가스. 얘 잠깐 평화로워.
나 평화로운 못해! 싫어, 가스트 때문에 평화로운 하면 나 죽어!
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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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서. 간 뺏기 따서. 뭐 없어, 이제. 없어, 뭐. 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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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서.
아, 나 공중부양.
따서, 위.
땅이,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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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너한테 어그로 끌렸다. 너한테 어그로 끌렸다, 야.
나 공중부양해.
따스!
야, 왜 공중부양?
따스! 오. 내가 날린 공에 약 맞아 죽었다, 야. 아, 망했다. 다 부서졌, 다 부서졌다, 야.
어, 이상, 이상하네? 왜 상자가 날려올 때마다 이상하네.
야! 야, 야, 근데 우리 경기장 가는 버튼 없어졌어. 어. 경기에서 싸울까? 방금 사과 먹고, 잠깐만, 다른 것도 좀 하자.
어.
심장 먹기 하고.
어.
오.
이거 내가 이긴 듯. 나 각성 있어. 힘, 투. 근데 이거 내가,
나 화염 이백이십삼 있어.
응, 그래.
시작!
어, 너.
아, 야, 날카, 이거 날카 쓰리야, 야.
맞아, 나 가식이야, 얘야.
아, 진짜? 나 한 칸도, 아, 야, 야, 나, 나, 야, 나 심장 먹기 때문에 회복된다. 오, 회복! 야하, 나 회복 있다. 어, 회복 왜 없지? 뒤에 보자. 아, 졌다!
어.
나 졌다! 나 죽은다! 나 죽,
야, 근데 가스트 뭐지? 어, 여기 너 심장 먹기 하나 더 있네. 써야지.
야, 죽어!
아, 렉!
아, 진짜 심장, 아, 심장 상태, 심장 상태 안 해.
아, 렉. 아, 렉.
어, 뭐. 굉장히
어우. 아, 진짜 이거 제작자분 진짜 너무.
너무했다, 이거 제작자. 나는 막 공격해야 돼.
이거 제작자분이 일부러 이렇게 만들었는데. 빨리 오세요! 다른 데서 클로징 합시다! Closing, closing, closing 해야 돼요! 안 돼! 나 죽어, 나 죽어. 아, 진짜 제작자분 너무.
아, 나 진짜 막 계속 깨져.
저는 아예 갑옷 없어요. 그냥. 아, 렉! 아, 렉! 아, 렉!
그게
이미 많이 죽- 안 되겠습니다. 나가야겠어요. 나가서 다른 데서 클로징 합시다, 우리. 제 핸드폰 때문에 서버를 버, 서버가 버티지 못해요.
야, 폰 터졌다. 아, 폰, 폰 터지겠다, 이마.
빨리 나와요. 전 렉 없어졌어요.
엄마!
아유, 저 죄송합니다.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아, 티, 어떻게 튕기기까지 하냐, 임마. 아, 시청자분 듣고 있어. <laughs> 시청자.
시청자분들 신고 누르지, 신고 누르지 마시고 욕설하지 말아주세요 이런다고. 그리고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어.
아직 안 끝났어요.
와, 진짜.
아직 안 끝났어요. 저희 ghast, ghast 육십사 마리 이제 한,
와, 폰 터지겠네.
아, 우리 램모 말고 그거 해볼까?
뭐요?
몬스터와 싸우는 거? 몬스터하고 싸우기?
그럴래요?
해봅시다. 제가 제 걸로 들어오세요.
네? 님 그거 있어요?
제 ghast. 네?
아니에요.
ghast 소환할게요.
그냥 엠씨피 마스터로 하는 게 더 낫죠.
아, 그런가? 네, 죄송합니다. 제가 갑자기 바꿨죠?
어, 님 소환 안 돼요.
네?
쉬움으로. 소환 안 돼요.
아. 와, 진짜.
와, 근데 어떻게 무슨 간 뺏기만 하면 그렇게 되냐?
와, 진짜로? 아니, 제가 하지 마세요. 제가 할게요. 몬스터.
시스템 뭐 있나?
Ghast. 잠시만요. 아니, 제가 소환했는데? Ghast 한 번 더. 아, 창의적 모드에서는 물을 추가할 수 없네요.
아, 그래요?
그럼 잠시만 생존으로 바꿀게요.
어.
My God.
몬스터, 아.
잠시만요. 몬스터에서.
가스트 육.
아!
네.
아우, 렉 쩔어. 렉 쩔어.
나갔어요. 님 서바이벌 고기.
튕겼다.
그 많은 렉을.
역시 이런 렉은 못 버티겠죠? 그냥 좀비 육십사 마리 하는 게 낫겠다.
어, 잠깐만, 십오 분 지난 듯?
네, 여러분, 그러면은 이렇게 망했네요.
망한 것 같아요.
서버가 못 버틸 것 같은데 빨리 들어오세요! 끊어질 겁니다! 들어오세요! 빨리! 일로와!
아우, 렉.
피! 이대로 끝날 겁니다. 자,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뽕!